종합편성 채널 재승인 평가 과정에 개입했다는 의혹을 받아온 방송통신위원회 과장급 간부가 어제 전격 구속됐습니다. 도대체 지난 정권에서 무슨 일들이 있었던 겁니까? 언론 탄압을 넘어서 언론 말살을 획책한 시도가 아니라고 어떻게 말할 수 있겠습니까? 현 민주당의 이재명 대표는 지난 이천십칠 년 티비조선을 반드시 폐간시키고 말겠다며 괴이한 언론인식을 여과 없이 드러냈는데, 이런 이 대표의 인식과 지난 정권의 생각이 궤를 같이 했던 것입니까? 어제 구속된 간부는 티비조선의 최종 평가 점수가 재승인 기준을 넘기자 심사위원에게 평가 점수를 알려주고 점수표 수정을 요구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하나를 보면 열을 안다고 지난 정권 당시 월성원전 경제성 평가를 조작해 국민께 커다란 손실을 입힌 한수원의 사례와 도대체 무엇이 다릅니까? 정권의 탈원전을 완수하기 위해 경제성 평가를 조작하고 비판적인 언론에 재갈 물리듯 종편의 재승인 평가 점수를 조작하고 정권 입맛에 맞는 결과를 도출하기 위해 정부 통계까지 조작해왔으니 이쯤 되면 조작이 일상화된 정권 아니었냐는 비판을 들어도 할 말이 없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 같은 조작 범죄에 대한 무한 책임을 지고 국민께 고개를 숙여야 할 한상혁 방송통신위원장은 방통위 압박을 중단하라며 외려 적반하장의 모습을 보입니다. 지난 과오의 부끄러움을 알고 국민께 용서를 구할 수 있는 시간 그리 많이 남아있지 않습니다. 대한민국 언론의 자유를 파괴하고 언론 말살에 앞장선 종편 재승인 평가의 조작 범죄에 대한 사법적 단죄는 반드시 이루어질 겁니다. 한상혁 위원장은 대국민 사과와 함께 책임 있는 행동에 나설 것을 촉구합니다.